정재승 교수님을 너무 존경해서 이 와인을 가지고 갔어요. 와인을 안 드시는 거야. 그래서 물어보니까 와인을 안 드신대.
아니.
자기 안 먹는데. 혼자 먹었어요, 이걸. 혼자 까가지고 다 먹었어요. 아, 동우야.
형 안녕하세요.
오늘은 와인 컨텐츠를 하나 찍어보자. 내가 지금 눈이 홍조현상 때문에 레이저 받았다가 부작용 나서 눈이 가끔 쌍꺼풀이 져요.
네.
수술한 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게.
햇빛 가리기를 엄청 하고 다니라고 그러더라고, 피부과 의사가.
네, 네,
와인 컨텐츠 하나 찍을 건데, 여기가 엘리베이터고 여기가 저희 집 들어가는 건데, 오타쿠처럼 여기다가 또 와인병을 갖다 놨어요.
네.
지난 이 년 반 동안 와인을 엄청 먹었을 거 아니야. 그날 좀 기억에 많이 남았던 거를 집으로 가져와서 쪽지에다가 써가지고 붙여서 이렇게 보관하고 있었어요.
아,
이걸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면, 요 애들 보면 다 무통 로칠드예요. 샤또 무통 로칠드인데 이 라벨이 너무 예뻐서 빈티지마다 라벨이 다 달라요.
네. 음,
다 다른 게 예술가들의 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십삼 빈티지 같은 건 피카소의 그림이 들어가 있고, 여기 보면 프랜시스 베이컨의 그림도 있고, 이천십삼 빈티지는 뭐 이완 화백의 그림도 있는데, 처음부터 설명을 해보면 최근에 먹었던 것 중에 굉장히 인상 깊었던 할란 에스테이트 구십팔 빈티지예요.
음,
할란은 알다시피 미국에서 최상급 와인, 완전 하이엔드 와인이고, 미국 와인 중에서 좋은 와인 되게 많아요. 컬트 와인 중에 뭐 콜긴도 있고 할란 말고도 되게 많은 와인들이 있는데, 오퍼스원처럼 이제 브랜드 와인들도 있고 인시그니아도 있고 되게 많은데, 스크리밍 이글을 제외하고 미국 와인 중에 제일 비싼 와인이 할란 와인이에요.
음. 아,
할란 구십팔 같은 경우는 해외 서처가 미국 가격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천 불 정도 하고요. 한 병에. 우리나라에서 하면 삼백만 원 넘을 거예요. 구십팔 빈티지는 굉장히 특별한 빈티지고, 근데 구십칠이 더 좋은 빈티지예요.
어,
알피 백 점짜리 빈티지인데 개인적으로 구십팔이 더 좋았어요. 더 좋은 그레이드 빈티지고, 구십칠은 이제 천사백 불, 천오백 불 정도 하는데, 보틀마다 와인은 살아있는 생물이라서 꼭 그레이트 빈티지라고 더 맛있고 이런 건 아니에요.
예, 예. 음,
확률적으로 더 좋은 확률이 있지만. 그리고 아, 예, 샤또 마고 팔십육 너무 좋아서 가지고 왔고, 보르도에 있는 오대 샤또 중에 하나예요.
네네.
마고 마을에 있는 일 등급 샤또인데, 보르도 일 등급이 어떻게 제정됐는가 이런 거는 뭐 나중에 책 찾아보면 다 나오는데, 천팔백오십오 년에 제정이 됐어요.
음, 음,
그러니까 설명은 너무 기니까 넘어갈게요. 샤또 마고 팔십육 빈티지. 이런 샤또 무통 로칠드 구십팔 빈티지. 구십팔 빈티지인데 올빈인데 여기 이렇게 그을림이 있으면 오랫동안 한 곳에 누워 있었다라고 하는 증거가 된다 그러더라고요.
어, 네.
이런 애들부터 상태가 좋아요. 근데 이걸 내가 왜 가지고 왔냐면, 이거 되게 기억에 남는 날에서 제가 아는 형이 정재승 교수님하고 식사 자리를 좀 마련해줘가지고 같이 식사를 한 적이 있었어요. 정재승 교수님을 너무 존경해서 이 와인을 가지고 갔어요. 와인을 안 드시는 거야. 그래서 물어보니까 와인을 안 드신대.
아니,
자기 안 먹는데. 혼자 먹었어요, 이걸. 혼자 까가지고 다 먹었어요. 정재승 교수님 만난 날 이걸 먹었다 해가지고 기념으로 가지고 왔고요. 이게 대박이에요. 무통 구십오 빈티지 더블 매그넘 삼 리터짜리입니다. 이거는 국내 절대 못 구하고 해외에서 구하기 힘든데, 나인원 한남 파티룸에서 이 구십오 빈티지를 오인집합 생기기 전에 열여덟 명인가 이십 명 가까이 먹었어요.
얘는 진짜 크네요. 음,
같이.
어,
완전 퍼펙트였어요. 구십오 빈티지인데 불구하고 쌩쌩하게 어렸어요. 그리고 얘는 부르고뉴 와인인데 리젤 베리어라고 하는 생산자가 만든 포픽스 디 본이라는 와인인데, 이거는 이제 자선적인 의미가 있어요.
네.
흑사병이 한참 창궐했을 때 유럽에서 와인 생산자들끼리 자기들끼리 기부를 해서 만든 병원이 있는데, 이게 시발점이 돼서 매년 이제 top 생산자들끼리 포도를 기부하고 재능을 기부해서 만든 와인이에요. 얘는 보르도의 super second. Super second가 뭐냐면 오데 샤또는 아니지만 오데 샤또 뺨때기 치는, 세컨 와인이 정말 세컨 와인이라는 뜻이 아니라 일 등급은 아니지만 일 등급 뺨 치는 와인이라고 해서 슈퍼 세컨이라고 불러요.
어,
피숑 롱구빌 라랑드가 있고 바롱이 있는데, 바롱 구십 빈티지예요. 진짜 좋습니다. 정말 바롱 구십 빈티지는 꼭 드셔보세요. 제가 이거 네 병을 가지고 있어 다 먹었거든요 지금. 너무 맛있어서.
음,
얘도 상태가 너무 좋아서 이렇게 돼 있죠.
음,
이렇게. 이거는 크리스탈 샴페인 팔십삼. 사실 제가 이월생은 아니지만 팔십삼 년생이라서 생빈 때 먹었던 크리스탈 샴페인인데 기억에 많이 남았어요. 포스트잇도 막 이렇게 써놓거든요. 이런 식으로 기억에 남는 것들은.
네.
이거는 르제베레어의 레시움이라는 와인인데 와인 처음 시작했을 때 아는 형이 저희 집에 와서 저 몰래 무단으로 따먹었어요. 이거 해외 가격 백만 원 넘는 와인이고, 이거는 이것도 역시 팔십삼 빈티지입니다.
음, 음,
론 와인인데 되게 좋은 생산자예요. 장루이 샤브라고 팔십삼 빈티지 제가 어렵게 구해서 또 생빈 때 먹었었고요. 도멘 르로아 샹볼 미지니. 도멘 르로아 하면 부르고뉴에서 가장 비싼 생산자예요. 도멘 르로아의 와인 중에서 뮤지니 같은 와인은 서첩 가격은 이, 삼천만 원 정도에 한 병에.
와, 음,
공사 빈티지는 또 특별한 빈티지고, 제가 이 와인 때문에 와인을 시작했어요. 스물한 살 때부터 서른여섯 살 때까지 술을 한 잔도 안 먹었어요. 르로아 와인을 먹고 야, 와인이라는 게 진짜 신기한 거구나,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
어,
그래서 와인에 미쳐가지고 지갑 탈탈 털리고 뭐 그랬죠. 아, 삐숑 바롱이 있다고 했잖아요. 삐숑 라랑드 파리 빈티지입니다.
음,
보르도가 팔십이 빈티지가 가장 그레이트 빈티지예요. 이십 세기 최고의 빈티지가 사십오 년하고 팔십이 년인데 팔십이 빈티지 보르도는 거의 다 좋습니다.
아,
굉장히 비싸요. 얘도 옛날에 먹었었는데 기억에 남아서 라미숑 오브리옹 파리 빈티지 완벽했어요. 파리는 무통 파리 최고고요. 무통 로칠드 파리 최고, 라피드, 랍두루 다 좋아요.
음,
파리 빈티지는 특별합니다. 정말 가격도 굉장히 비싸요.
음,
우리가 구할 수도 없고 상태 좋은 걸 못 구해요.
음,
선물로 받아가지고 먹었고요. 샤또 랍두루 구호 빈티지, 이것도 기억에 남아서 이거 오 대 샤또죠. 슈발블랑 파리 빈티지 역시 파리예요. 파리는 보르도 파리다라고 하면 웬만하면 다 그레이트이에요. 굉장히 기억이 많이 남아서 이것도 써놨죠. 이렇게 <laughs> 꼭지를 써놔가지고.
네,
얘네들은 다 무통이에요. 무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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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통인데 무통은 매 빈티지마다 예술가들이 라벨을 다르게 만들어요.
네.
그래서 제가 무통의 라벨들이 너무 예뻐서 남들이 보면 미친놈이라고 할 텐데 무통 로칠드 파리 빈티지부터 이천까지 다 샀어요. 그냥. 물론 저는 다 안 먹었죠. 사람들하고 뿜빠이 쳐서 엠빵 해가지고.
음, <laughs>
<laughs> 무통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았던 건 역시 팔이입니다. 거짓말이 아닌 게 이천십팔 년으로 돼 있잖아. 와인 처음 시작했을 때야. 보르도 와인 미쳤구나, 이렇게 맛있는 거구나. 파리 빈티지인데도 이제 상태를 퍼펙트했거든요. 그리고 얘 도멘 르로아 레보몽 공이 빈티지.
음, 르로아.
레보몽은 밭 이름이에요. 도멘 르로아 와인은 진짜 한 밭에서 한 빈티지 생산하는 와인 천 병밖에 안 돼요. 천 병, 이천 병, 삼천 병밖에.
음,
여기 보면 와인 라벨에 이렇게 써져 있잖아요.
네,
천백삼십칠 병째다. 삼천삼백이십육 병밖에 생산이 안 돼요.
음,
생산량이 적어서 비싼 것도 있는데 시음 적게 있는 와인 구하기도 힘들고요.
음,
사백만 원을 줘도 영 빈티지밖에 못 구할 거고, 처음 와인을 시작하시는 분들 중에 좀 경제적으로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르로아 와인을 꼭 드셔보세요.
음,
혼자 못 구하겠다 이러면 시음회를 나가세요.
음,
꼭 르로아 와인을 많이 경험을 해보시는 게, 르로아 할머니가 곧 돌아가실 것 같아요. 랄라비즈 르로아인데 이 할머니 돌아가시면 아마 이 와인 가격 두 배 이상 뛸 겁니다. 거의 다. 얘는 도멘 르로아 역시 클로드 부조 그랑크루 밭인데 부르고뉴에 있는 되게 독특했어요.
음,
구육 빈티지고 얘도 굉장히 기억에 남아서 가지고 있고, 그 유명한 도멘 드라 로마네 꽁띠, 도멘은 생산자라는 뜻이고 드라 로마네 꽁띠 생산자 이름이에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와인은 로마네 꽁띠죠. 로마네 꽁띠 밭 이름이에요.
음, 네,
밭 이름이 생산자 이름인데 로마네 꽁띠가 만든 로마네 생비방이라는 밭이 있어요.
이천칠 빈티지인데 이거 쓰레기였어요. 디알씨라고 다 맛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얼마나 간사한 게 제가 이걸 먹었을 때 진짜 별로였거든요. 무색무취. 아무래도 이게 브랜드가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 그래도 뭔가 다르지 않을까 찾더라고 계속.
음,
내가 drc 공칠 빈티지 여러 번 먹어봤는데 대부분 별로였어요. 공칠 빈티지는 닫혀있어요 많이.
음.
공칠 디알씨는 전 되게 비추합니다. 얘 로마네 꽁띠.
야, 드디어.
로마네 꽁띠는 여섯 병 세트, 그러니까 열두 병 세트죠. 옛날에 열두 병 세트를 사야만 주는 와인인데 신동 와인이에요. 이거 정식 수입된 와인이고, 내가 로마네 꽁띠 세트를 샀어.
네.
십사 빈티지 풀 세트를.
음,
근데 육천만 원인가 주고 샀어. 열두 병짜리 세트가 이제 육천 정도 하거든요.
네.
얘는 혼자 절대 못 먹겠는데 내가 뭐 재벌도 아니고. 그래서 사람들도 모았어. 야, 인당 이백육십만 원인가 칠십만 원씩 내고 먹었어.
음.
식대까지 하면 한 끼에 삼백만 원을 내고 먹는 거야.
이게 한 방울에 그러면.
한 잔에 이백오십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그 한 잔에 치킨 백이십오 마리가 들어가 있어. 진짜로.
<laughs> 근데 그만한 어떤 즐거움이 있으셨어요?
어, 사실 가성비는 겁나 떨어져요. 꽁띠는. drc 와인 중에 꽁띠 있고 라타시에, 로마네 생비방, 리슈브르, 에세조, 그랑에세 여섯 종류가 있는데 라타시에가 로마네 꽁띠의 세 배 정도가 차이가 나요.
음, 음, 음. 네.
가격 차이가 한 육백이면 사거든요.
음, 음.
라타시에 오백에서 육백 사이면 사요.
네.
세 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 맛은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따라와요. 라타시에가.
음,
꽁띠만의 특별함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 되게 많은데 저는 가성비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리 돈 많은 사람도, 저도 주변에 돈 많은 사람 진짜 많지만 몇천억대 부자, 뭐 조단위 부자도 있지만 꽁띠는 정말 특별한 날, 이날도 특별한 날 먹었어요.
음,
같이 먹었고 너무 어리더라고요. 안 열려요.
음,
그 꽁띠만의 특징이 담배장이 굉장히 강하게 나오고 꽁띠 특유의 그 우아하고 파워풀하고 화려한 모습은 이천 년대 초반 빈티지를 먹는 게 맞아요.
음.
안 드시는 게 나아요. 십사 빈티지 너무 어립니다. 그리고 옐꽁띠 십일 빈티지 여기 보면 이천십팔 년에 먹은 거예요.
네.
와인 시작하자마자.
저 때는 형이 공부하시기 전 아니에요?
와인을 내가 이천십팔 년 시월달에 본격적으로 먹어보자 했는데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칠일 토요일날 먹은 와인이에요.
음, 음.
꽁띠는 원래 이 전에도 십 년 전에도 먹어봤었어.
네.
그때 친구 누나 결혼식이어서 내가 이제 함도 져주고 막 짐도 날라주고 했는데 꽁띠를 까시더라고 아버지가. 난 와인을 몰랐단 말이야. 그래서 뭐야 이거 비싼 거야 이거 원샷했거든.
<laughs> 원샷, 꽁띠를 원샷했어.
<laughs> 한약재 향이 되게 많이 나요.
음,
drc 특징이 뭐냐면 스파이시, 한약, 감초, 토마토 여러 향들이 나는데 마지막에는 거의 한약 향이 나는데 르로아도 그래요.
음,
부르고뉴 피노누아의 top 생산자들의 어떤 그 마지막 고급 뉘앙스 특징 중에 하나가 오리엔탈 스파이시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페트로스 구육 빈티지입니다.
음, 음.
보르도 와인에서 가장 비싼 와인이라고 하면 오데 샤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오브리옹, 무통, 라피드, 라뚜로 이런 와인들 아니에요.
어, 네네.
페트루스가 제일 비싸고요. 포무롤 마을은 등급이 없어요.
음.
그랑크루가 없잖아. 이렇게 비싼 와인인데.
없어.
왜냐면 얘는 그랑크루 등급을 제정한 당시에 꺼지라 그랬어. 우리가 짱인데 무슨 그랑크루 니들이 이래가지고 뽀므롤 마을은 그랑크루 등급 자체가 없어요.
아,
얘들은 되게 자존심 센 애들이고 더 비싸요. 내가 왜 추천하냐면 미국 와인들 대부분 까베르네 쇼비뇽으로 만들어요. 보르도 같은 경우도 자하는 거의 다 까베르네 쇼비뇽이 많은데 까베르네 프랑이나 메를로 베이스로 만든 그레이트한 와인들을 보면 뉘앙스가 완전 달라요. 그래서 와인이 그래서 재밌는 거예요.
네.
멜로만 승부하는 세계 최고의 와인이죠. 근데 페트루스 가성비 난 겁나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싸게 사도 한 사오백만 원 줘야 돼요.
어,
올비는 특히 더 구하기도 힘들고 팔구 빈티지 이런 걸 옛날 와인앤모어에서 천육백만 원에 팔고 막 이랬었어.
음,
실제로 그 돈 주고 사면 완전 호구고 페트루스를 이 돈 내고 먹은 와인인가? 메를로 베이스로 만든 와인이 훌륭한 게 너무 많거든. 아무 앙젤루스 오백 먹어 너무 훌륭하거든. 물론 페트로스가 좀 더 좋지만 얘는 좀 거품이 좀 있는 게 아닌가.
음, 음,
도멘 르로아가 만든 꼴통 샤를마뉴랑 화이트 와인이에요.
네.
부르고뉴 샤르도네로 만들었고요. 아, 얘는 화이트 와인인데도 오백만 원이 넘습니다. 내가 말하는 지금 다 가격은 해외 가격이에요. 국내 가격 아니에요.
음,
국내 가격 여기서 최소 곱하기 이. 저도 한 번 먹어봤습니다. 한 번. 딱 한 번 먹어봤어요. 이것도 뿜빠이 쳐서.
<laughs> 음,
뿜빠이 치지 않으면 먹기 불가능한 와인인데 얘는 진짜 독특했어요. 이따가 뭐 대중적인 와인도 소개를 좀 해드릴 건데 경제적 여유가 있으시면 르로아 여사가 만든 화이트 와인 특별하긴 합니다. 근데 너무 비싸게 팔아서 아, 접하기가 쉽지 않아요.
음, 음,
생산량도 너무 적어. 돈이 문제가 아니고 구하기가 힘들어요.
음,
어, 화이트 와인에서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이런 느낌이 드는 와인.
아, 정말.
예, 로마네 생비방 구십육 빈티지. 로마네 생비방과 에세조, 그랑에세조 전부 다 이천 년대 전후가 시음 적기예요. 십사 빈티지, 십삼 빈티지 먹는 건 좋은 생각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저도 drc 세트를 세 세트를 가지고 있거든요. 다 영빈 세트라서 안 먹고 있어요. 아들을 낳아서 아들이 대학 갈 때쯤에 같이 먹으면 되죠. <laughs> 얘가 라타시입니다. 이천십일 빈티지인데 진짜 맛있었어요. 얘도 해외 가격이 오백만 원, 육백만 원이에요. 안 맛있으면 사기지. 이 가격에 안 맛있으면 말이 되는 소리야.
그래서
오십만 원짜리 와인 먹어도 되게 맛있어. 오퍼스원 같은 거 오십만 원인데 엄청 맛있어 진짜.
맛있죠.
안 맛있으면 사기죠 진짜. 부르고뉴 와인 거품이 많아요. 생산량이 적으니까. 그리고 중국 부자들이 너무 좋아해서 와인 먹을 때 이런 거나 flex 하는 게 걔네들 그 일상이잖아.
음,
인기가 많아서 굉장히 비싼데 그래도 와인을 시작한 이상 다 거쳐봐야죠.
음,
그랑에세조 이천십사 빈티지. 얘는 지금 먹어도 굉장히 맛있어요.
음,
breeding을 좀 많이 해 소믈리에한테 맡겨가지고 지금 먹어도 굉장히 맛있게 먹는 디알씨고요.
음,
drc 중에서 꽁띠 라타시 지금 안 열려요. 십사 빈티지는. 근데 그랑에세조는 열립니다. 충분히.
어,
시네코넌의 디저트 와인이에요. 노블맨이라는 이천삼 빈티지인데 와 진짜 환상적이었어요.
음,
막 열대과일 향 미친 듯이 나고, 시네코넌은 정말 천재 생산자거든요.
음,
캘리포니아의 생산자인데 그 사람이 원래 요리사였는데 내 요리에 맞는 와인이 없다 해서 자기가 직접 개발을 하다가 와인이 너무 잘 만드니까 너 와인만 해 임마.
아,
그래서 와인만 했는데 대박이 났죠. 매년 모든 라벨을 직접 제작하고 모든 병 모양 다 바꾸고. 근데 이게 진짜 번거로운 일이고 생산 비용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 일인데, 시네코넌 만프레드 인터뷰를 보면 뭐라 그랬냐면 매년 빈티지마다 와인의 색깔과 성격이 다 달라지는데 같은 병으로 만드는 건 난 참을 수가 없다.
음,
이 사람은 아티스트야.
음,
전 시네코넌은 다 모으고 있어요. 시네코넌 와인 거의 다 가지고 있거든요. 안 먹고 있어요.
네, 음,
그냥 그냥 가지고 있어요. 좋아서. 이게 시네코넌의 화이트 와인인데 이게 여성의 몸을 상징한 거래요.
네,
굉장히 독특하고, 캘리포니아에서 화이트 와인을 만든다 이러면 대부분이 쇼비뇽 블랑 아니면 샤르도네로 만드는데 샤르도네 비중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
네, 네,
보통 생산자들이 안 쓰는 품종을 되게 많이 써. 그러니까 시네코넌은 꼭 드셔보셔라.
음,
물론 알코올 도수가 되게 높고 파워풀해서 술 잘 못 먹어 이러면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얘는 정말 왜 천재인지를 알게 되는 그런 생산자입니다.
음,
drc 몽라쉐. 아까 여섯 종류가 있다고 그랬는데 유일한 화이트 와인이에요.
음, 진짜요?
얘가 꽁띠 다음은 비싸요 사실. 얘 해외 가격이 구백만 원 정도 해요. 해외 가격 구백만 원이면 아무리 싸게 사도 한 그 언저리에 사게 돼 있거든요.
음,
이것도 되게 독특하고 화려하고 고급스러웠는데 아, 과연 이 돈을 내고 먹을 거냐. 너 만약에 drc 몽라쉐 또 사서 먹으려면 저는 no. 그리고 누가 시음회 해. 야, 이거 내가 샀는데 시음회 얼마 내고 와? 나 안 가.
음,
아무리 싸게 사도 팔백 이상 주고 사야 되는데 그러면 여덟 명이 먹어도 인당 한 잔에 백만 원이 넘단 말이야.
음,
그 정도 가치는 없는 것 같아 난 솔직히.
아,
샤또 앙젤루스 생테밀리옹 마을에 그랑프루 A등급 와인 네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 천구백팔십구잖아요. 제 와이프가 팔십구 년생이에요.
네, 아, 아,
생일 때 따줬어요. 제가 구해가지고 너무 맛있게 먹어. 환상적이었어요 정말. 한 팔십만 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음,
아까 전에 얘기했던 저 페트로스가 오백만 원이란 말이야. 난 얘를 다섯 번 먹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
까베르네 쇼비뇽 베이스로 만든 그레이트 와인, 메를로 베이스로 만든 그레이트 와인 특징이 완전 달라요.
음,
그레이트 와인도 먹는 게 앙젤 십사 빈티지를 먹는다? 안 열립니다.
음, 음, 그렇네.
팔십구, 구십 년대를 먹어야 열려요. 상태가 퍼펙트한 애들. 그냥 내가 돈 많다고 저거 나 하나 주세요 한다고 맛있지가 않아.
음,
시음 적기에 와인을 먹어야 맛있거든. 그래서 와인이 어려운 거야. 열정 좀 있어야 돼.
음,
아니면 내가 열정이 좀 덜하다, 열정 있는 놈 옆에 붙어서 뿜빠이 해서 먹자, 이렇게 해야 와인을 제대로 즐길 수 있어요. 사실은.
음. 이 중에서 한 병만 형이 제일 좋아하는 거 꼽으라면 꼽으실 수 있어요? 맛이든 추억이든 의미든.
의미는 내가 와인을 시작하게 만들어준 도멘 르로아 이천사 산골미긴 그거지.
아,
사실 이거 말고도 먹을 와인 너무 많은데, 아니 근데 이거는 이제 기억에 남는 것만 했고 보관할 데도 없고 이래가지고 다 버렸지.
이게 다 몇 병이에요, 이게? 음, 아, 들어가서.
어쨌든 이 편에서 네.